안녕하세요. 안주 만드는 여자 엄마 깡다예요. 오늘은 이거를 제가 찍다가 사실은 영상이 꺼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 주 동안 쉬어가는 정점에, 오늘은 화요일인 거죠? 시간이 참 빠르네요. 오늘은 특별한 주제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남편하고 한잔 하려고 저희는 이거 대패삼겹살을 쿠팡에서 주문을 했어요. 봐보세요. 괜찮지 않나요? 이거를 파를 이렇게 후루루 해서 파 한번 익혀주고요. 요 아이들을 이렇게 넣고 솔트를 솔솔솔 뿌려갖고 먹을 거예요. 얘는 이제 건져내고, 이게 지금 대파거든요. 이렇게 잘라서 다 손질을 해두면 먹기가 굉장히 편해요. 여기는 대파다 보니까 그리 센 불을 선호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솔트는 익었어요. 백설 허브맛. 네, 사실 요즘 다들 어떻게 지내세요? 장을 쿠팡이나 마켓컬리 이렇게 등등 자주 이용을 했는데 많이 빼먹는 것 같아요. 제 눈으로 보고 사는 것보다. 이게 이렇게 하면 파향이 입혀져갖고요. 은근 맛있어요. 실제요, 한번 고기 추가로 더 굽더라도 저는 한 번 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닦아요, 팬을. 요즘 다들 어떻게 지내세요? 저 너무 힘들던데. 이렇게 닦고 나면 파를 넣을 건데요. 이렇게 굉장히 빨리 열 전달이 되거든요. 파는 많이 넣으면 좋아요. 같이 이렇게 곁들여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저희 집은 이제 파를 다 손질을 해서 넣다 보니까 파를 손질을 하고, 어제는 <laughs> 유튜브 한다고 이것도 장비를 알아봤거든요.
마이크도 알아보니까 되게 막 싼 거 쓰면 울림이 있고 안 좋고 뭐 등등 말이 많더라고요. 네, 일단은 그냥 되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익힌 다음에 아까 마찬가지로 고기를 얹을 거예요. 이거 쿠팡에서 대패삼겹살 사는 거요. 가격 대비요. 양도 괜찮고 맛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가성비, 가빈 추천을 해야 되겠다. 저 진짜 여기 이사 오면서 외식 한 번도 안 했거든요. 대단하지 않나요? 외식을 진짜 신랑이 와서는 진짜 한 번도 안 했어요. 네, 우리 애기 아빠는 제가 뭐든 다 할 줄 아는 줄 알아요. 이렇게 막 저도 힘들 때가 있는데. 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이거 우한 다들 힘드실 거예요. 이런 날은 그래도 소주 하나씩 이렇게 챙겨 드시면서 안주 만들어서 짠 하는 거죠. 뭐 인생 뭐 있나요? 재미있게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온다고. 제 애기 아빠가 되게 긍정적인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연애할 때도 그런 모습이 좋아서 이 친구랑 결혼했는데, 어이구 아까워. <laughs> 전 이렇게 가스레인지를 매일 닫기 때문에요. 날아간 건 주워서 막 담습니다. 괜찮아요. 깨끗이 소독했어요. 이렇게 야채를 깔면서 먹으면 파가 스물스물 익으면서 정말 맛있어요. 솔스를 솔솔솔솔솔 뿌려주고 반찬으로 먹을 거니까 약간 짭조름, 짭조름. 어우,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지나가야지. 진짜 사람 잡는 것 같아요. 우리 아들이 어젯밤에 잠을 안 자면서 계속 제 옆에서 엄마 그립다, 뭐가. 우리 아들이 올해 7살 됐는데 첫째가 유치원 다닐 때 좋아했던 친구가 있어요. 여자친구로 생각하시죠? 아니요, 저희 여자 아니에요. 남자예요. 저희 아들은 여자보다 남자 좋아해요.
그냥 성격이 약간 정적인 타입이에요. 그런데 다들 저희 집 아들 셋이라 그래서 힘들 거라 그러는데 나름 수월해요. 키울만 나요. 막 그렇게 나대는 성격의 타입이 아니라서 둘째는 형아가 그랬으면 엄청 나댔을 것 같은데 형아가 정적인 타입이라서 둘째도 괜찮아요. 키울만 나요. 그리고 한 번 더 솔솔솔솔솔솔 속속속속 맛있어져라. 이야! 이제 또 입맛 돋우지 않으세요? 이런 날에 진짜 한잔 해야 돼요. 어제 원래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냉장고 열었는데 술이 없더라고요. 지난주에 맨날 마스크 쓰고 고생하는 남편 생각해서 금요일날 달렸더니 둘이서 딱 세 병을 마셨잖아요. 맛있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익혀주면 고소하면서 맛있어요. 이 파가 은근 효자예요, 효자. 정말 맛있거든요. 아줌마 되면서 혼자 말하는 습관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참, 이런다고 저한테 좋아요 눌러주실 거예요? 안 눌러주실 거예요? 구독 신청해주세요. 저 은근 개죽기도 있고 좀 재밌는 아줌마란 말이에요. 여기에 소주 한 잔 어떠세요? 오늘 저녁. 오늘 깡다였어요. 즐거운 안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어떠세요? 이게 지금 방금 구운 거거든요.